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렛플입니다. 지금 보시는 거는 블레이즈 바스타드를 들고 경쟁전을 하고 있는 장면이죠. 자, 이제 헌드레드소울에서 경쟁전은 빼놓을 수가 없는 컨텐츠인데, 사실 불바는 굉장히 예전에 유행하던 무기지만 아직까지도 헬파셋과 같이 착용하면 굉장히 효율이 좋은 장비입니다. 그리고 라리카를 데려갈 수 있기 때문에 케일린 같은 부관들에 대비하기가 상당히 좋고요. 안정적으로 유지할 수 있는, 원콤은 나지 않지만 그래도 안정적으로 게임을 진행할 수 있는 무기이기 때문에 신규로 시작하시는 분들이나 이제 경쟁전에 재미를 들린 분들은 불바를 꼭 키우시기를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낫이에요. 전낫인데, 자, 페가수스의 효율을 워낙 다들 아시기 때문에 전낫과 페가수스를 많이 쓰시죠. 그런데 페가수스 쓸 경우에 라리카를 데려가지 못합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은 안정적으로 하기 위해서 효과전이 총과 함께 간 영상이고요. 보통 이제 전낫을 이용하면 원콤이 나지 않으면은 잘 쓰기가 힘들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 우리가 블레이즈 바스타드를 쓸 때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대신에 이제 다운이 한 번에 걸리지 않기 때문에 총을 쏘고 나서 닷지를 해서, 닷지로 인한 이제 발목 절단, 이렇게 해서 다운을 걸 수가 있죠. 이 방법이 있고, 아니면은 이제 효과전이를 쏘고 나서 라리카를 사용한 다음에 라리카의 상태 저하를 같이 이용해서 다운을 거는 방법이 있습니다. 물론 상대가 이제 워로드를 입고 있다거나 그러면은 힘든 방법이기 때문에 상대가 어떤 장비를 갖고 있는지 먼저 확인을 하신 다음에 내 장비를 세팅하시는 게 좀 더 효율적이고 또 좀 더 승률이 잘 나오는 경쟁전이 될 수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전낫과 강림총을 이용한 방법이었고요. 자, 이번 영상은 페가수스를 이용한 방법이고, 영상은 이미 많은 분들이 아시기 때문에 시어리를 사용해서 초반에 로인과 함께 다운을 걸어주는 그런 방법이죠. 속성과 함께 다운을 걸어주고, 이러면은 워로드를 입고 있어도 다운이 걸려요. 근데 이제 여기서 페가수스 미스가 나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실 거예요. 아무리 연습을 해도 계속 미스가 나는 분들, 그리고 방법을 안다고 해도 미스가 나는 분들을 위한 다음 방법은 페가수스를 먼저 쓰는 겁니다. 그러니까 시어리를 써서 속성을 걸어주는 게 아니라 아예 그냥 로윈과 함께 페가수스를 쓰는 거예요. 그 대신에 이 방법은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은 페가수스를 쓰고 나서 다운이 걸린자마자 눌러야 돼요. 그러니까 상대가 땅에 떨어지지 않아야 됩니다. 지금 보시면 로윈을 쏘고, 자, 페가수스를 먼저 눌러요. 그 다음 다운이 걸린 상태에서 땅에 떨어지기 전에 쓰셔야지만 상대가 무릎팍으로 탈출하는 일이 없습니다. 이 방법도 한번 해보시고요.
자, 이번에 보실 방법은 로윈과 더크를 이용한 방법입니다. 더크를 이용하기 때문에 딜은 상당히 좋아요. 그리고 이제 과금을 많이 안 하시는 분들도 더크는 6초월을 하기가 어렵지가 않죠. 초반에 나온 장비이기 때문에 그 점을 이용해서 좀 더 화력을 끌어모을 수 있는 그런 장비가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chasing과 동시에 로윈을 썼고요. 로윈으로 인해서 다운이 걸렸어요. 그리고 상대는 이제 케일린인데, 케일린을 피해서 마무리를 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컨트롤 연습을 하시면 이것도 어렵지 않게 원콤을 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자, 이번 영상도 더크를 사용하는데요. 부관을 보시면은 로윈이 아니라 케일린이죠. 상대가 섀도우 템플러를 입고 있지 않다고 하면 무조건 통합니다. chasing을 쓰고 케일린을 누르면 홀드가 걸려요. 그 다음 단발총 빵! 그 다음 구르기로 거리를 좀 벌려준 다음에 폴링을 쓰면 이렇게 마무리가 되어 있습니다. 자, 다음은 낫을 쓰고 싶은데 전낫을 초월이 부족하신 분들, 희귀낫을 사용하는 방법이고요. 똑같아요. 블레이즈 바스타드랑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제 다만 상대를 다운을 걸고 나서 공격을 하지 마세요. 네, 효과전이 타이밍이 다시 돌아올 때까지 기다리면 좋고요. 그리고 이제 지금 효과전이를 쏜 다음에 닷지를 이용한 스킬을 한번 쓰고 나서 넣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 다운이 걸립니다. 이렇게. 네, 이렇게 해서 마무리가 안 됐죠. 네, 그럼 또 도망갑니다. 내가 라리카를 데리고 있기 때문에 좀 안정적으로 할 수가 있어요. 항상 상대가 나한테 독게이지를 채운다 싶으면 라리카를 써버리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블레이즈 바스타드랑 이용하는 방식은 거의 같고요. 효과전이 독총과 그리고 독낫을 이용한, 그리고 옷이 보이드면은 좀 더 효율적으로 쓸 수가 있습니다. 계속해서 독게이지가 채워지기 때문에 안정적인 방법이 가능합니다. 그 대신 원콤이 아닌 이런 경우에는 좀 연습을 많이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꽤 어려워요. 자, 똑같이 독낫 영상이고요. 이건 뭐 독낫이나 전낫이나 효과전이를 가져가는 방법이라면 동일합니다. 그리고 상대방이 무릎팍을 착용하지 않고 있을 때 더 안정적으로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뭐 중갑 카르마 같은 거를 꼈다면 이 방법을 추천드리겠습니다. 물론 원콤이 안 나시는 분에 한해서예요. 이렇게 다운이 걸리죠. 네, 거리를 둡니다. 그리고 케일린의 공격을 그냥 천천히 보면서 피해주세요. 그 다음 효과전이를 다시 발사합니다. 그러면 다가가서 다시 한번 공격을 할 수가 있겠죠. 네, 독낫이라도 데미지는 잘 들어갑니다. 네, 이번 영상은 더크인데요. 더크와 로윈이죠. 근데 이제 상대가 케일린이에요. 아시겠지만 케일린 같은 경우에는 여러가지 조건에서 계속 나타나면서 홀드를 걸려고 하죠. 내가 슈퍼아머가 깨져도 그리고 상대가 슈퍼아머가 깨져도 나오기 때문에 천천히 공격하는 법을 좀 연습을 하셔야 돼요. chasing과 로윈. 그 다음 풀링을 쓴 다음에 다른 걸 쓰지 마시고 멀리 도망갑니다. 도망가요. 피하죠. 그 다음 더블. 이렇게 하면 상대의 공격을 피하면서 넣을 수가 있어요. 요거는 연습을 좀만 하시면 그렇게 어렵지 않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번 영상은 스카이락이고요. 자, 많이 요즘에 잘 쓰이지는 않는데 케일린이 나오면서 사용하시는 분이 상당히 많아졌어요. 자, 보신 분도 있으실 거고 못 보신 분도 있으실 건데 이번 영상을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네, chasing을 똑같이 넣어요. 더크처럼. 그 다음에 케일린으로 홀드를 걸어놓고 단발총 빵 쏘고 반각 효과가 있죠. 네, 그 다음 어쌔신을 넣으면 깔끔하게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데미지가 워낙 좋기 때문에 어쌔신에 다 들어가면 거의 원콤이 나실 거예요. 자, 이번 영상은 동낫을 들고 왔는데요. 페가수스죠. 많은 분들이 이제 페가수스를 키우고 계신데 전낫이 뭐 초월 단계가 낮아서 못 쓰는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그런데 상대가 전낫을 막기 위해 라스트 호프를 착용하고 있다 그러면은 이 방법으로 가셔도 굉장히 잘 통합니다. 오히려 독게이지이기 때문에 보이드와도 잘 어울리고요. 그리고 데미지도 상당히 잘 들어갑니다. 상대가 만약에 라스트 호프를 찼다면 그만큼 방어력은 깎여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동낫으로도 충분한 데미지를 줄 수 있습니다. 여러가지 방법으로 경쟁전을 즐길 수가 있어요. 뭐 제가 지금까지 올려드린 영상으로 제가 항상 올킬을 하는 건 아니지만 일단 이런 방법들도 있고 또 다른 방법들도 연구를 하면은 많이 알아내실 수가 있으니까 재밌는 경쟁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